이공계생 왕이의 유튜브로 돈벌기. 안녕하세요, 왕이입니다. 이번 강좌는 공정사용에 관해 소개합니다. 다른 말로는 공정이용이라고도 합니다. 강좌 시작하겠습니다. 공정 사용. 많은 국가에서 저작권으로 보호되는 저작물의 사용이 저작권 소유자의 권한을 침해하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미국에서 저작권은 공정 사용 원칙의 제약을 받으며 이 원칙 하에서 저작권 자료를 비평, 해설, 뉴스 보도, 교육, 학문 또는 연구에 사용하는 경우 공정사용으로 간주될 수 있습니다. 공정사용에 대한 변호가 유효한지 여부를 판단하기 위해 미국의 판사는 교육 목적으로 아래에 나열된 네 가지 요소를 고려합니다. 일부 다른 국가에서도 공정거래라는 유사한 개념이 있으며 적용 방법은 다를 수 있습니다. 관련법 및 원하는 용도가 관련법을 준수하는지 여부를 이해하는 것은 본인의 책임입니다. 본인이 만들지 않았으며 저작권이 있는 자료를 사용하려는 경우 먼저 법적인 자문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유튜브는 법률 자문을 제공하거나 법적 결정을 내릴 수 없습니다. 공정사용의 네 가지 요소. 일. 이용 목적 및 특성. 상업적 용도인지 또는 비영리 교육용인지 여부 포함. 일반적으로 법정에서는 사용이 변형적인지 여부에 초점을 맞춥니다. 다시 말해 원본의 새로운 표현이나 의미를 추가했는지 아니면 원본을 베낀 것에 불과한지 여부를 파악합니다. 이. 저작물의 성격. 대체로 사실에 입각한 저작물에 있는 자료를 사용하는 것이 전적으로 허구적인 저작물을 사용하는 경우보다 공정한 것으로 간주됩니다. 여기에서 사실에 입각한 저작물이라는 것은 실제 있었던 내용을 어디에서 무슨 일이 있었다라는 식으로 단순한 사실만을 표현한 저작물을 말합니다. 허구적인 저작물이라는 것은 예를 들어서 소설과 같이 실제가 아닌 것을 표현한 저작물을 말합니다. 삼. 저작물 전체 대비 실제 사용된 양 및 규모. 원본 저작물에 있는 일부 자료를 차용하는 것이 대부분을 차용하는 경우보다 공정한 것으로 간주됩니다. 하지만 상황에 따라 저작물의 핵심을 구성하고 있는 경우 일부분을 차용하더라도 공정사용에 반하는 것으로 판단될 수 있습니다. 사. 저작물 사용이 잠재시장에 미치는 영향 또는 저작물의 가치. 사용 시 원본 저작물로부터 이익을 취할 수 있는 저작권 소유자에게 피해를 주는 경우 공정사용으로 간주될 가능성이 낮아집니다. 하지만 패러디와 관련된 소송의 경우 법정에서 이 요소에 대해 예외를 적용한 사례가 일부 있습니다. 사 번 내용을 쉽게 표현하면 원본 저작물을 사용해서 만든 저작물 때문에 원본 저작물이 금전적으로 피해를 입으면 공정사용이 아닌 것으로 판단할 수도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더 많은 정보나 새로 업로드된 영상을 받아보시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